안녕하세요. 오늘도 편집만 하는 린빵입니다. 오늘은 설날 특집 모버실을 가져왔어요. 와, 드디어 설날! 이제 시골로 고고싱! 시골 가는 중. 도착! 어? 사촌 친구 단빵이다. 단빵아, 안녕. 단빵아, 내가 새로 산 슬라임 많이 갖고 왔는데 오랜만에 같이 만지자. 슬라임 만지는 중. 냉. 밥 먹은 후. 룰루랄라. 아까 만지던 슬라임 마저 만져볼까? 어? 뭐지? 슬라임이 3개나 없어졌어. 그래? 뭐지? 왜 말을 더듬지? 아, 근데 단빵아, 아까 만지던 내 슬라임 못 봤어? 아, 슬라임이 3개나 없어져서. 혹시 모르니까 좀 떠봐야겠다. 아, 그럼 혹시 모르니까 너 가방도 봐도 돼? 그럼 개인적인 물건이 있냐고 이모한테 물어볼게. 고마워. 훗, 역시는 역시야. 어? 이거 내 슬라임이네? 단빵아, 한번 해명해봐. 훗. 여러분, 설날에 관련된 끝말잇기예요. 이응이응, 그럼 저부터 할게요. 일단 한복! 네, 그럼 은지님 다음 차례였던 분부터 다시 시작해볼까요? 복장? 뭐지? 이건 설날 끝말잇기가 아닌데. 그럼 설날 끝말잇기가 아니니 다음 걸로. <laughs> 여러분, 저 내일 시골에 가요. 솔직히 편집 미리 해놓으니까 마음이 편하네요. 아, 왜 오늘도 맛있는 게 먹고 싶을까요? 아직 6분이나 더 편집을 해야 되는데 솔직히 지금 벌써 편집하기가 귀찮네요. 방금 개구리 소리 나건 오해! 아무래도 이거 설까지는 못 올릴 것 같네요. 됐고 다음 걸로 넘어갑시다. 응? 오늘 설날인데 왜 놀아? 아, 라면아 미안해. 오늘은 못 놀 것 같아. 오늘은 설날이잖아. 야, 고작 그것 때문에라니. 당연히 설날이니까 가족이랑 있어야 하는 것 아니야? 그리고 내가 언제 우정을 포기했다고 그래. 하, 어이없어. 오케이, 드디어 설날. 이제 학원 안 가도 된다. 뭐지? 일단 내려가 봐야겠다. 예? 정부에서 이걸 허락했다고요? 헉! 네, 네! 싫은데, 싫은데. 아, 뒤에, 뒤에. 이, 망했다. 아, 몰라. 다음 걸로 넘어가기 기술.
어, 네. 어? 근데 왜 난 바이러스에 안 걸리지? 네, 지금 당장 구하러 갑시다. 휴, 다행이군.